오토데스크 인벤터 이천십구 년 버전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강의로서 저희가 앞으로 작업을 할 때 더 편한 작업 환경을 위해서 몇 가지 설정을 변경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여기 위에 리본 메뉴라고 불리우는 이 창에서 도구 탭에 들어가신 후 밑에 응용 프로그램 옵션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 새 창이 뜨는데 이 창에서 일반부터 스케치 탭, 이 밑에 있는 탭 사이에서 저희가 앞으로 쓸 기능의 대부분이 설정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일반 탭부터 하나하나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물리적 특성 밑에 체크박스 두 개 체크를 해주시고 부품 및 조립품 여기도 체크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명령 취소 파일 크기, 이 옵션은 이제 컨트롤 Z를 얼마나 더 많이 할 수 있느냐, 즉 실수를 많이 해도 이 숫자가 높아지면은 더 명령을 많이 되돌려서 수정을 많이 할 수 있겠죠. 근데 이 옵션을 설정을 높여버리면은 인벤터의 사양이 높아지기 때문에 저는 반으로 줄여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장 탭, 저장 알림 타이머 체크, 삼십 분마다 알림이 뜨게 된다는 설정인데요. 저는 이제 저장 알림 타이머를 체크 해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저장이 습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파일 탭, 명령 취소, 기본 템플릿, 설계 데이터 등등 이런 파일들이 어디에 저장이 될 것이냐, 혹은 어디에 저장이 되었냐, 그런 걸 나타내는 즉 경로 탭인데요. 예, 이 설정은 웬만하면 건들지 않고 그대로 사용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색상 탭, 색상 탭에서는 바탕화면 색깔을 결정을 하는 탭인데요. 지금 회색으로 설정이 되어 있죠. 여기 색상 체계에서 바꿔서 색깔을 바꿀 수 있고요. 저는 강의 촬영을 위해서 하얀색으로 바꾸고 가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것은 여기 배경 밑에 배경 이미지, 이거를 원색으로 바꾸셔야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더 깔끔한 색이 나오게 됩니다. 이 점 유의해 주시고요. 다음 화면 표시 탭. 화면 표시 탭에서는 그래픽 설정을 주로 다루게 됩니다. 문서 설정 사용 체크되어 있고 설정 버튼 누르시면 추가적인 설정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체크를 많이 할수록 그래픽은 더 이쁘게 나오고 인벤터의 사양이 올라가겠죠. 그러므로 저는 그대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화면 표시 소메뉴, view 전환 시간, 최소 프레임 속도. 최소 프레임 속도 설정은 저희가 작업을 하면서 화면을 돌리거나 이동을 할 때 얼마만큼 프레임을 잘게 쪼개주느냐. 당연히 숫자가 높아질수록 사양 또한 높아지겠죠. 저는 반으로 줄이고 가겠습니다. view 전환 시간. 저희가 스케치를 할 때 이제 view cube를 많이 쓸 텐데 그 view cube를 눌러서 시점을 전환할 때 얼마만큼 오래 걸리느냐. 즉 삼 초 올리면은 시점을 변환하는데 삼 초가 걸리겠죠. 저는 영 점 육 초 이 정도로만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빠른 게 좋으니까요. 이 정도로만 하고 우선 적용을 누르고 닫기.
이렇게 하시고 시작, 새로 만들기, 스탠다드 점 밀리미터 아이피티 파일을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작성. 지금 스탠다드 점 아이피티 파일을 들어온 상태입니다. 우선은 저희가 설정을 하나 더 남았는데 그 설정을 보기 위해서 투디 스케치 시작, 위에 상단부에 이 버튼을 누르시고 면 세 개가 나오실 겁니다. 그럼 이 면 세 개 중에 아무거나 눌러서 그리고 스케치 모드에 진입을 하신 후 위에 리본 메뉴에 선, 그걸 클릭하셔서 간단한 사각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마무리. 그러면은 저희가 방금 그린 스케치가 여기 하나 생기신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거를 디자인 트리 메뉴라고 합니다. 이제 트리가 나무잖아요, 영어로. 이렇게 나무처럼 저희가 하나하나 작업을 할 때마다 그 작업이 이렇게 밑으로 순차적으로 배열이 됩니다. 맨 밑에 있는 게 가장 마지막에 한 작업이겠죠. 그럼 이 스케치를 가지고 간단한 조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우스 휠을 누른 상태에서 화면을 움직이시면은 이렇게 화면 자체가 이동이 됩니다. 그리고 쉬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휠 클릭 움직이시면은 이제 화면이 회전이 됩니다. 그리고 이 스케치를 확대할 때 확대를 하시려면 마우스 휠을 아래로 내리셔야 됩니다. 근데 저희가 쓰는 프로그램이랑 이렇게 반대로 되어 있죠. 저희가 쓰는 프로그램은 보통 마우스 휠을 위로 올려야 확대가 되는데, 그거를 이제 설정하기 위해서는 도구 탭, 설정, 한 번 더 화면 표시 밑으로 내려가셔서 이 방향 반전 체크를 해 주셔야지 이렇게 마우스 휠을 올려야 확대가 되고 내려야 축소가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이 박스 모양 물체가 있는데요. 이거를 view cube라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화면 전환, 시점 전환에 쓰이는 기능인데요. 이렇게 꼭지점, 모서리, 면 등등 선택해서 시점을 변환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시점이 변경되는데 제가 아까 영 점 육 초로 설정이 됐죠. 그러니까 이렇게 시점이 변경되는데 영 점 육 초가 걸리게 설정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리모컨 같이 생긴 거는 탐색막대라고 합니다. 여기서 거의 모든 화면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 여기서 밑에 확장을 시켜주셔서 비주얼 스타일 이거를 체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탐색막대 기능이 하나 더 추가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탐색막대 기능을 추가했고 저희가 아까 처음에 연습한 이 스케치 마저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모형 혹은 스케치 탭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들어가서 투디 스케치 시작 버튼을 누른 후 저희가 그릴 평면, 똑같은 평면 지정하겠습니다. 여기서 선, 직사각형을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신 후 바로 이 직사각형의 양점, 그러니까 대각선을 하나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리실 때 이 점에다가 마우스를 비슷하게 갖다 대면은 이 노란색 포인터가 초록색으로 변하면서 이 꼭지점에 붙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이거는 스냅이라고 합니다. 스냅 기능은 컴퓨터가 자체적으로 계산을 해서 특성이 있는 점에다가 마우스를 붙여서 간단하게 살짝 고정을 시키는 건데요. 그러면은 자, 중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점 스냅으로 잡혔죠. 이 상태에서 바로 클릭, 그 다음에 내린 다음 반대편 수선의 발 그리실 때 이렇게 한번 쓸어보시면은 초록색 중점 잡히죠. 클릭. 이거를 이제 스냅을 이용해서 스케치를 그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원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선 옆에 있는 원, 이 버튼을 눌러서 원을 그리실 때 중점을 먼저 잡아야 되는데요. 중점을 이 대각선들이 교차하는 가운데 중심점에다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중심점을 잡을 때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자기 알아서 스냅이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은 클릭, 그리고 크기는 이쪽 변까지 또 스냅이 되죠. 클릭. 다음 스케치 마무리를 눌러보겠습니다. 방금 스냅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서로 구속이 되는 스케치를 그려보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 번 더 팔 번 스케치를 더블 클릭, 수정 상태로 들어가서 L키, 라인 모드에서 클릭, 이렇게 끝점 스냅이 잡혔죠. 상태에서 마우스를 올려보시면은 이렇게 이 점과 수평 스냅이 잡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나는 스냅을 원하지 않는다. 그럴 때는 컨트롤 키를 클릭해서 마우스를 돌려보시면 스냅이 안 잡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클릭, 끝점 어딘가에 잡아주겠습니다. 지금 컨트롤 키 누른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찍으시면 초록색 점으로 바뀌시는 게 보이시죠? 이건 스냅이 발동된 거예요. 즉 컨트롤 키를 눌러도 끝점 구속, 즉 이 선의 끝점과 지금 찍을 점의 끝점, 끝점 구속은 컨트롤 키를 눌러도 스냅이 잡힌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한 번 더 그려보겠습니다. 스냅 잡아서 그렸고 위로 선을 올려주겠습니다. 지금 스냅이 발동되는 게 보이시죠? 지금 여기서 딱 멈춥니다. 그럼 찍어주겠습니다. 점 찍었고요. 다시 한 번 더 라인, 컨트롤 키 누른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지나가시면 스냅이 안 잡히는 게 보이시죠? 즉 선과 점은 컨트롤 키를 누르면 스냅이 발동이 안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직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발동되는 건 점과 점 구속, 이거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스케치 마무리 해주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방금까지 스냅에 대해서 가르쳐 드렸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거는 제가 따로 준비한 스케치 예제 파일인데요. 이 보이시는 스케치 파일을 방금 배우신 스냅을 이용해서 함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파일은 여기 보시면은 리본 메뉴에 있는 그리기 도구들을 다 한 번씩 사용한 건데요. 그러면은 이 스케치 파일을 따라 그려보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리기 도구를 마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새로 파일, 새로 만들기, 스탠다드 점 아이피티 파일 더블 클릭해서 불러와 주겠습니다. 자, 새 문서 불러왔죠? 바로 투디 스케치 시작. 면 아무거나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정면을 선택해 줄게요.
도면 확인하겠습니다. 가장 겉에 있는 이 사각형 박스 먼저 그려야겠죠. 가로 오백, 세로 삼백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네 번째 메뉴에 메뉴를 펼쳐주시면은 이렇게 도형에 관련해서 모두 모여 있습니다. 저는 직사각형 선택해 줘야겠죠. 직사각형 모양이었으니까. 자, 세로 삼백, 가로 오백, 엔터. 그러면은 그 크기를 가진 직사각형이 하나 그려집니다. 그 상태에서 겉에 있는 이 점선 사각형 하나 그려줘야겠죠. 이 사이의 거리는 이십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그리시냐면은 오른쪽에 보시면은 여기 중간 간격 띄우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간격 띄우기 버튼을 선택하셔서 사각형 선택해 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위로 살짝 끌린 다음에 수치 이십을 입력해 줍니다. 그러면은 이 사각형과 모양이 닮은 크기가 이십 더 큰 사각형이 그려지게 됩니다. 자, 근데 이 사각형은 점선이었죠. 그럼 스케치에 보이면 안 되죠. 이 사각형 네 개, 변 네 개를 컨트롤 클릭해서 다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우클릭, 그 다음에 구성 눌러줄게요. 그러면은 점선으로 바뀌게 됩니다. 기준점이 생긴 거죠. 이제 다시 도면 확인하겠습니다. 사각형 안에 중심에 원이 하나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곡선 슬롯이 뻗어나가고, 그리고 왼쪽에 원,